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분석관 이경준입니다. 밤사이 중부지방에 내린 눈은 대부분 그쳤지만 전남권 서부 내륙엔 아침까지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전라서해안과 제주도, 울릉도, 독도는 오늘 가끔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아침 추위가 예상되는 만큼 빙판길에 미끄럼 사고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대부분 해상과 해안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낮부터 동해안엔 너울성 파도가 유입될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오늘 날씨 자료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젯밤 약 800m 상공 일기도와 약 5km 상공 수증기를 보여주는 위성 영상입니다. 검은색으로 보이는 건조한 영역이 몽골 남쪽에서 중국 상하이 부근까지 넓게 자리 잡고 있고, 이 건조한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으면서 하층에는 중국 중부에 고기압이 발달했습니다. 한편 중국 북동부에 찬 공기가 위치하면서 따뜻한 공기와의 경계가 촘촘한 등온선과 함께 수증기형상에서 검은 띠로 나타나 있습니다. 검은 띠는 건조 공기가 급격하게 남하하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현재 우리나라를 통과하면서 찬 공기를 동반한 상층 기압골의 서쪽에서 북쪽의 찬 공기를 강하게 내려보내고 있고요. 하층엔 동해상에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고기압과 저기압 사이의 촘촘한 등압선에 따라 하층에서도 북쪽 찬 공기가 빠르게 남하하고 있습니다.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오늘 아침 기온은 영하 13도에서 1도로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산지에서 영하 10도 이하, 그 밖의 중부지방과 전북 동부, 경북 내륙에서 영하 5도 이하로 떨어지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습니다. 낮 기온도 어제보다 낮아 영하 6도에서 4도가 되겠는데요. 일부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산지엔 한파주의보가 발효돼 있는 만큼 체온 유지에 신경 써주시고요. 난방기 사용하실 때는 불이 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수도 계량기나 수도관이 얼지 않도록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 구름 영상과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기압골에 동반된 눈구름대가 남동쪽으로 빠져나가면서 눈은 수도권에서 모두 그쳤고요. 강원 영서와 충청권 내륙, 전북 동부와 경상 서부 내륙엔 새벽까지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서해상과 동해상에는 찬 공기와 따뜻한 해수면의 온도차로 인한 구름대가 만들어졌는데요. 이 구름대가 유입되면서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 울릉도, 독도는 가끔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남권 서부 내륙에도 아침까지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오전부터는 가끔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나 눈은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겠는데요. 예상 적설은 제주도 산지와 울릉도 독도에 5에서 20cm, 많은 곳엔 30cm 이상 예상되고요. 전라 서해안과 산지를 제외한 제주도에 1에서 5cm, 전남권 서부 내륙에 1cm 미만이 되겠습니다. 비나 눈이 내리는 지역에서는 도로가 얼어붙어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골목길 걸어 다니실 때도 미끄럼 사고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서쪽 고기압과 동쪽 저기압 사이에 등압선이 촘촘해지면서 바람이 강하게 불어 일부 서해안과 울릉도 독도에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충남 서해안과 전라 서해안, 경상권 동해안, 제주도에는 바람이 시속 30에서 55km로 매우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가 추가적으로 발표될 수 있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순간적으로 바람이 시속 55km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는데요. 시설물이 바람에 파손되지 않도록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상에선 서해상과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 제주도 먼바다와 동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대부분 해상에서 바람이 시속 35에서 60km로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1.5에서 4m, 동쪽과 남쪽의 바깥 먼바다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선 최대 5m 이상 매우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추가적으로 발표되거나 풍랑경보로 강화될 수 있으니까요. 항해나 조업 계획은 조금 뒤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편 동해 먼바다의 높은 물결이 동해안으로 너울 형태로 유입되면서 오늘 낮부터 너울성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수 있으니까요. 해안가 접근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건조특보 현황입니다. 건조주의보가 발효된 경상권 해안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 그 밖에 동쪽 지역도 대기가 건조한 곳이 있겠는데요. 바람이 북서쪽이나 서쪽에서 불어오면서 대기가 더 건조해지겠습니다. 특히 오늘부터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시길 당부드리고요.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조하셔서 오늘도 안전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